에이, 솔직히 오십 퍼센트인데 한 번 터졌으니까 한 번은 붙이겠지.
아, 솔직히 두 번 안에도 못 붙이면은 조금 사람 아니에요. 갑니다. Let's go.
우와!
아,
야!
그럼요!
야!
Come on!
야!
Come on!
그 혹시 육도 보여주시나요?
육이요? 서버 최초 김민재 육화. Let's go. 갑니다!
그래서 일단은 진화는 못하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얼토티 확정 뽑기는 과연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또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네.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날도 가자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뽑아주면 안 돼. 나한테 필요한 건데.
호날두 지금 필요하세요?
어.
어, 알겠습니다. 토티 누적 그러면 확률이 근데 엄청 작죠?
아니야, 동일 확률이야.
아, 다?
여기는 어 여기는 동일 확률이야. 선수 가격에 따라서 다르게 안 매겨.
어, 그러면은 뽑기 좀 쉽지 않나? 아, 이거 닉네임이. <laughs>
<laughs> 아, 닉네임 왜요? 아, 제 부캐인데 그 닉네임 괜찮지 않아요?
네. 네. 아, 부캐예요?
네, 제 부캐예요, 제 부캐.
부캐도 하시는구나.
키우시잖아요, 흑유진?
아, 네. 저 근데 거의 본캐만 하니까.
음, 아예 사실 적시라서.
아, 뭐, 그거는 뭐, 알아서 하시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준비를 해왔는데 두 개를 할 거야.
네네.
내 계정이랑 시청자 거. 유진이한테 꼭 시켜달라고 하더라고, 나 말고.
아, 진짜요?
어.
아, 조금 쫄리는데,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얼토티가 똑같이 열여덟 명 나왔어. 여기서 근데 피온에서는 이거 뽑으면 망했다라고 말한 게 뭐야?
프림퐁, 테오, 알리송, 반데이크.
어. 어. 반데이크도 안 써?
반데이크도 좀 망한 편이죠. 토티팩에서 뽑으면.
아, 급여가 세서 그런가?
아니, 급여가 센 것보다 가격이 싸요. 네.
아, 그리고?
하여튼 격수 밑으로는 다 이제 망한 거예요.
어. 음, 그럼 만약에 크로스랑 발베르데.
이거는 이제 좀 중간.
아무튼 여기서는 근데 괜찮아. 수비수 뽑아도 돼. 김민재, 반데이크 뽑아도 되고, 손흥민, 그 다음에 호날두, 아니면 벨링엄 이런 거 뽑으면 괜찮다.
호날두.
근데 여기를 해리케인이나 발베르데 이런 건 아쉬워. 우리 알프스라고 부르거든? 알프스가 이제 망한 건데 알리송, 프림퐁, 크로스, 알프스 얘네 뽑으면은 이제 망한 거야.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프스.
음.
아, 이거 바로 가는 거예요, 지금? 아, 그냥 이거 누르면 돼요?
어, 바로 가는 거야. 어.
어, 잠깐만요. 아, 그냥. <laughs> 저 너무 무서워요, 미터님.
아, 설마 프림, 프림퐁 나오겠어?
아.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진정한 유튜브 각은 뭐냐? 미터님 거에서 이제 구린 거 뽑고, 뭐, 알프스 뽑고, 이제 시청자분 거에서 호날두나, 뭐, 손흥민.
어. 그냥 둘 다 호날두 손흥민 나오면 안 되는 거야 혹시?
아니, 그럼 재미없잖아요.
김태평님 슈퍼채팅 이천 원.
혹시 본인도 저기 악질 분탕러 중에 한 명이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발 프림퐁 뽑아주세요.
아니, 근데 제가 여기 없었다면 저기 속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슛!
어, 아, 이렇게.
음, 여기는 그리고 막 전광판이 되게 화려해. 피파랑 달라.
어, 근데 진짜 카드팩 같다. 실제로 뜯는 것 마냥.
그치.
갑니다.
오케이. 과연?
오!
네덜란드!
어! 반데이크!
아! <laughs> 솔직히 네덜란드 보고 쫄았거든. 프림퐁도 네덜란드라서.
아, 프림퐁도 네덜란드구나.
여기 막, 어, 책 가면 노래 나와. 그 너네 그 Team of the Year 그거.
어, 좋다.
어. 자, 일단은 반데이크.
어, 이거, 와, 잠깐 좋은데요?
그러니까 진짜 잘 뽑았어. 이거 거의 삼 등상 사 등상이야.
네.
어.
어, 잠깐만. 아, 이게 아닌데, 그림이.
왜요?
아이, 아, 이럴 거면 시청자분 거 먼저 했죠.
<laughs> 아니, 왜, 왜 자꾸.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이게 일 등상, 얘가 이 등상인데 지금 약간 이상한 위치에 있는 거고, 얘가 이 등상, 삼 등상, 사 등상, 오 등상.
네. 헉, 오. 가격이.
아, 오 등상 뽑은 거야.
음.
아, 일단은 오 등상 하나 뽑았고요. 자, 다음 계정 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뽑는데?
아, 아, 근데 좀 아쉽네.
왜, 왜요? 아, 잘 나왔다니까 왜 아쉬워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 여기서 프리포.
아니, 뭘 여기서 프리퐁이야!
아니, 제가 원래 옛날부터 그런 게 있어요. 강화는 좀 못했는데 카드깡은 조금 잘한다는.
어, 그러고 보니까 최근에 그 방송에서 몇 배 나왔어요.
어떤 거요?
그 최근에 방송에서 뭐 몇백만 원 이렇게 까고 있던데?
몇 번 깠어요, 근데.
어.
몇 번 제 아이디도 까고.
어. 본인 아이디 얼마 나왔어요?
제 거는 원래 잘 못 뽑아요. 본캐는. 정모 형이 잘 안 주시더라고요.
아, <laughs> 아 그래?
그러니까 너무 제가 욕하는 걸 이제 알았는지 제 아이디 락 걸린 것 같아요.
약간 남거만이다?
네.
자, 여기서는 이제 이백오십이 개인데 이거 nominee 하나 뽑아보고 그 다음에 이거 뽑으면 돼.
노미니 하나, 토티 하나? 노미니에서 뭐가 좋은 건데요?
nominee에서는 레반도프스키.
하나?
그거 말고는 솔직히 다 고만고만해.
어, 그러면 안 뽑는 게 좋지 않나요?
근데 아무도 기대 안 해, 이거를 뽑을 때.
아, 그냥, 그냥 까는 느낌인가?
어, 그치 그치 그치. 약간 재물이 된다라는 느낌.
아, 알겠습니다. 갈까요?
오케이? 아, 이거는 그냥 어, 대충 하면 돼.
아, 대충?
어, 이건 진짜 대충 하면 돼. 이거는 아무도 기대 안 해.
알겠습니다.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슛. 음.
아, 브금이 꺼져 있네.
아!
프랑스 스트라이커 콜로무아니.
아, 이게. 아, 근데 이게 토티에서 떴으면 음바페인데.
<laughs> 아, 여기 엘더블유야.
알더블유야, 여기는?
어, 자, 보여주세요. 저는 호날두 손흥민 원합니다.
아, 진짜.
<laughs> 하나만 제발 뽑아주세요.
아, 아, 저 진짜 소니 뽑고 싶은데, 진짜로. 소니가 또 어제 대활약을 했기 때문에.
그니까
아, 이제 뽑으면 레전드인데.
대한민국 국기 한 번만 보여줘. 지금 유튜버 아무도 대한민국 국기를 못 뽑았어요.
아, 진짜요?
어허.
아, 그럼 또 피모 역사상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치.
아, 진짜 한 획을 오늘 한번 긋고 싶은데, 진짜로.
손호김 뽑은 사람 아무도 없어.
방송인 중에.
어, 방송인 중에, 방송인 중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반데이크는 있어요? 그럼 뽑은 사람?
반데이크는 내가 벌써 두 번을 뽑았어.
아.
오기 전에. <laughs>
아, 뭐야! 그럼 여기서 레전드 한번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우리 시청자분께 제발, 제발 좋은 카드 반데이크보단 좋은 거 떠야 돼. Let's go! 제발!
과연.
제발.
대한민국! 와!
아, 자, 아, 그래도, 아, 근데 홀란드 조금 아쉬운데?
야, 잘 뽑는다! 야, 이건 잘 뽑은 거야, 그래도. 중간보단 위에야.
조금 아쉽잖아요.
원상이 형이 홀란 뽑았을 때는 안 좋다면서요.
그거 그냥 그 사람 질투해서 그런 거예요. 원상님을 질투해서.
잘생겼잖아.
아, 진짜로 솔직히 좋아요, 나빠요.
이거는 몇 등상이냐면
네.
다이네스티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육 등상 바로 밑에. 반데이크 바로 밑에.
아, 육 등상.
어, 봐봐, 봐봐. 감사하다잖아. 지금 이 개주거든.
아, 주인분이시구나.
어.
아유, 아이, 주인님, 제가 다음에는 꼭 소니를.
다음이 또 있어요?
아, <laughs> 아, 어, 제가 모바일 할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안 하시잖아요. <laughs> 하실 게 생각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니, 아니, 그거 맞는데. 아니, 또 미터님 방송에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적대적으로 이제 원상님 방송.
<laughs> 일단은 그러면 뽑은 거는 홀란이랑 반데이크.
네.
어. 아, 내가 이거를 좀 여러 개 준비해오고 싶었거든. 근데 저거 한번 준비할 때마다 거의 백만 원 넘게 들으니까
야, 저 한 번 뽑는데 얼마예요?
저거 한번 뽑는데 백만 원이야.
저 한 장?
어, 한 장 뽑는데 백만 원.
백만 원보다는 가치는 너무 높은 건가?
근데 너는 지금 이백으로 만들어줘. 백짜리 도박을 이백으로 만들어준 거라서 잘했다라고 하면 생각하면 돼.
맞아요. 그리고 미터님이 뽑는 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
아, 내가 뽑는 거.
네, 얼마나 잘 뽑으시는가?
나는 항상 잘 뽑았어.
시청자분 거 막 망친 적 없고?
내 거만 망하고 진짜 남의 거 다 잘 뽑았어.
네.
일 등상 두 번이랑 오히려 나만 이상하게 더브라이너 뽑고 이랬지.
오.
유진님 치마인데 담요라도 드리지. 얘 집이에요. 예, 제가 왜 줘요? <laughs> 얘 집이에요. 여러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유진이 왜 여기 있냐고요? 어, 유진이 집이니까 여기 있죠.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 이 사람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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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송에 왜 있냐, 이 말이죠, 미터님.
아.
왜 이렇게 그렇게 시청자분들께 화를 내세요, 이분? 네?